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카드홀릭에서 제공을 받았습니다. 저희 카드홀릭 대표님께서 저희 유캔매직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카드를 리뷰할 수 있도록 카드를 보내주셨는데요. 먼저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카드가 어떤 카드냐면 바로 따란 요 카드입니다. 요 카드. 이 카드가 뭐냐면 초콜릿 플레잉 카드인데요. 어, 이 카드는 어디서 만들었냐면 초콜릿 플레잉 카드 컴퍼니에서 만들었다고 해요. 거기가 어딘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처음 듣는 회사인데 어, 초콜릿 카드라고 하는데 보시면 진짜 카드 케이스에서 뭔가 초콜릿 느낌이 나요. 이걸 까서 까면은 초콜릿이 들어있을 것 같은 초콜릿 색상과 그 다음에 여기 금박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어, 요거는 초콜릿 아닙니다. 카드입니다. 어, 그리고 어, 이게 금박으로 이제 입혀져 있기 때문에 뭔가 살짝 고급스러움도 느껴져요. 고급스러움도 느껴지고, 어, 그리고 내부 디자인도 초콜릿 모양으로 어, 디자인이 되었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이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카드를 한번 뜯어봤는데요. 자, 초콜릿 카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면 이게 반짝반짝 빛나죠? 옆면, 뒷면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초콜릿 같은, 초콜릿을 구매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 카드는 또 이천칠백오십 덱 한정판 카드라고 해요. 유에스피씨씨에서 제작을 했고요. 탈리와 같은 린넨 피니시에 프리미엄 비스톡을 사용해서 카드 수명도 오래가고 재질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합니다. 그건 제가 한번 이따가 개봉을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자, 카드 케이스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 한번 열어서 카드를 보여드릴게요. 초콜릿 모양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한번 볼까요? 짜란! <laughs> 진짜 초콜릿 모양이에요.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땐 이 border가 없었으면 진짜 초콜릿처럼 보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재미있는 디자인인데요. 이게 초콜릿 디자인으로 이렇게 따라라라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테두리에 보시면 어, 이 초콜릿 색상과 비슷한 게 이게 라인이 하나 있어요. 이, 이 라인이 있으면 제가 알기로는 패닝을 했을 때 이 라인이 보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이렇게 카드가 구분이 돼요. 이렇게 라인이 있으면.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카드가 제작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 라인이 없었으면 아마 조금 이 패닝이 안 이뻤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라인이 있어서 카드가 하나하나 이렇게 일일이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이제 카드 뒷면에 이렇게 초콜릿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이 디자인으로 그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바이트 카드 있잖아요. 카드를 먹었다가 다 원래대로 뱉으면 원래 원상복귀 되는, 카드 먹었다가 뱉으면 원래대로 되는 그런 마술이 있는데, 그런 거 할 때 그냥 일반 카드 말고 이런 초콜릿 디자인으로 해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카드 한번 구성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아, 카드 케이스에 아까 있었던 그 모습과 똑같은 이제 조커 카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조커 카드고요. 어, 하나는 이렇게 글씨가 써 있고 하나는 글씨가 안 써 있네요. 똑같은 조커는 아닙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에이스 스페이드. 아, 에이스 스페이드 이쁘게 잘 만들었네요. 에이스 스페이드, 초콜릿 색상의 에이스 스페이드입니다.
그쵸? 다음에 이 스페이드. 이게, 어, 나머지 카드는 이게 바이시클 카드랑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색깔도 그냥 검은색이에요. 지금 약간 조명을 받아서 다른 색깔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자, 이렇게 넘길게요. 어, 왕족 카드는 약간 어두운 초콜릿 색깔, 약간 다크 브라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왕족 카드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레드. 레드 색상인데 이 레드 색상도 약간 어두운 약간 와인 색깔, 진한 와인 색깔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새빨간 빨간색이 아니에요. 빨간색은 이런 식으로, 빨간색 카드는 약간 초콜릿 느낌 나는 색상을 넣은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왕족 카드에는 약간 이런 색깔이 들어있고요. 다크 브라운. 검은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은색 다크 브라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왕족이. 그냥 일반 숫자 카드들은 다 일반 그냥 똑같은 바이시클과 똑같이 생겼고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나머지 카드들도. <coughs> 에이스 하트. 그 다음에 카드가 두 장이 들어있는데요. 어, 광고 카드가 없고 blank face와 더블 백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어, 저는 광고 카드가 들어있는 걸 개인적으로 싫어하는데, 자, 이렇게 유용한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마술할 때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카드 재질, 카드 재질을 한번 제가 한번 만져봤는데요. 이 카드를 한번 어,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얇은 느낌은 아니에요. 카드가 얇은 느낌은 아닌데 상당히 재질이 깔끔하고 탈리오 카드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탈리오 카드 같은 느낌이 살짝 납니다. 근데 탈리오보다는 조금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탈리오보다는 얇은 느낌인데 막 이 카드가 엄청 얇다 그런 건 아니고 탈리오 같은 느낌의 살짝 탈리오보다 얇은 느낌? 그런 <laughs> 느낌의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뭐 재질이나 이런 거는 말로 설명해 드리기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느낀 거를, 어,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린 겁니다. 뭐 사람마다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재질은 아주 훌륭합니다. 뭐 이에스피씨씨에서 생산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깔끔합니다. 패닝하면 이렇게 완전히 깔끔하게 잘 되는 거 보이시죠? 네, 재질 아주 훌륭합니다. 네, 제가 이 카드에 대한 총평을 말씀해 드리자면요. 어, 일단은 초콜릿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 이런 초콜릿 디자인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마술, 어, 그런 걸 좀 이제 생각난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런 카드를 사용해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 바이트 카드 같이 뭔가 그런 걸 이런 걸로 만들면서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또 카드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지고 또 독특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카드를 수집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카드가 굉장히 좋은 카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천칠백오십 덱 한정판이기 때문에 또 이제 이건 품절이 되면 재생산되지 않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카드의 구매는요, 어, 카드홀릭에서 현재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저희 유캔매직샵에도 추후 입고될 예정입니다. 어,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캔매직의 지성이었습니다. 안녕.